출발! 출발합니다. 직진입니다. 직진. 운전은 양손으로.
너무 귀엽다, 맞지? <laughs> 너무 귀엽다. 둘이 봐봐.
진짜 옷만 보면 누가 삼십 대라 하겠냐.
껍질 안 까는 걸로 내가 웬만하면
이것도 약간 문 때문에 먹는데 그냥
이거 이거 다 먹다가
아,
What? 어?
너무 이렇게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근데 맛있어요. 이게 되게, 되게 맛나.
그래요, 먹어요. 먹어요.
이게 알죠? 이거 뭔지.
뭔데요?
이것은 그 새우깡의 모델이에요. 새우깡의 모델.
아, 아.
다들 모르더라고요. 저희는 되게
잘라달라면 잘라주나?
응.
혹시 고기 이거 잘라달라면 잘라줘요?
삼겹?
번호 달라 하면 번호 줌? 건달 번줌? 신발 사줘, 신발, 신발.
생선 생선이 너무
우리 신발, 원장님 신발, 신발.
이거 자연인이거든요.
그래도 뭐 발바닥이 찢어졌니, 까졌니.
곤 건물개라고 해서 개는 아니고요. 건물개입니다. 물개. 수영을 잘하잖아요.
물에 사는.
어, 뭐라고요? <laughs>
에이스에 커피 찍어 먹으면
살이 팍.
모닝롤 아까 딸기잼 지렸어.
지금 카드 제가 놔두고 왔어.
어디에?
차 안에. 예? 지금 카드 가지러 갑니다. 제가 카드를 안 가져가지고 음, 카드 지갑을 획득했습니다. 다시 또 찾으러 갑니다. 어디 있지? 계산 안 해주고 그냥 가면 어떻게 될까요?
Oh my God.
<laughs> 찾았습니다. <laughs> 찾았어요.
들어와. 와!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몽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루프도 갔다 왔어?
응.
맛있는 거 부셔 부셔 부셔. 뭐야 이거?
흔들어 제끼고 따르고.
이야. 왜 위험하나?
아, 근데 거기
어, 되게 잘 익었다잉.
그런데 이제 이런 분위기에
이거 물 한 번 다섯 번 먹였어야 되는데.
한 오 초 정도, 육 초 정도 좀 더 기다려볼게. 약간 살아나오나 아니면
<laughs>
진짜 저 기절했을걸요?
아, 근데
기다려서 선생님이 대박 살려주지.
원래 한 번.
싸대기 존나 때리고 야 일어나! 하면서 어?
아니, 내가 옆에 있어 내가 해줬겠지. <laughs> 아까 동영상 봤죠? 가만히 보고 있는 거. 뭐야 이거 이러면 보일 거.
자, 우리 이제 마무리할게요. 안녕.
바이바이.